그 옛날에는 그 수능 응원이 있잖아요. 내가 너무 긴장해갖고 걔가 손에 들고 있는 봉지까지 통째로 가지고 들어간 거예요. 일 교시 국어 영역이 도저히 모르겠어. 엄마 생각. 이걸 가지고 역사교육과 못 가요. 그 수능 성적표 받는 순간도 기억나. 남고였어요, 남고. 담임 선생님이 딱 들어가지고 얘들아 성적표 나왔다. 자, 일 번 잘했어. 이 번 재수해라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평가를 짧게 코멘트를 한마디씩 하면서 나눠주세요. 나는 근데 이 성적을 예상을 못했거든요. 최소한 외국어는 일 등급인 줄 알았고 기껏 해봐야 이 일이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. 근데 딱 주실 때 재수해라 하면서 딱 주시는데 정말 <laughs> 진짜 하늘이 무너지는 <laughs> 기분을 그때 느꼈어. <laughs> 하늘이 무너지는 기분. 그 제가 집에 가는 길에 언덕길이 하나 있어요. 언덕길. 근데 제가 지금도 좋아하는 노래가 그 이적의 달팽이 라는 노래가 있는데, 집에 오는 길은 때론 너무 길어. 오늘따라 집에 가는 언덕길이 너무 높아 보이는 거야. 내가 중고등학교 육 년 동안 똑같은 학교를 다니면서 매일매일 오고 갔던 길인데 그 언덕이 너무 오르기가 힘든 거야. 다리에 힘이 빠지고. 그러다가 겨우겨우 집에 도착했어요. 방으로 들어가서 문 닫고 베개에 얼굴을 붓고 막 펑펑 울었어. 막. 어, 남고를 나온 상남자의 세계에 살던 내가 어, 울다 지쳐 잠들었어. 어, 딱 깨어났어요. 그때 좀 비행을 저질렀습니다. 제가 이제 힘들고 지칠 때마다 찾아가는 친구 집이 있어요. 중학교 동창인데 어, 이 친구 같으면은 부모님이 개방적. 술 담배를 할 거면 나의 울타리 안에서 하거라. 그래서 이 친구가 담배는 절대 할 생각이 없는데 술 마시고 싶거든 집 앞 포장마차에 결제해 두었으니 <laughs> 엄마 이름 대고 마시거라. 이 친구 집에 갑니다. 그랬는데 이 친구의 특징 중에 하나를 내가 까먹고 있던 게 있던 거예요. 이 친구는 막둥이에요. 나이가 찬 아주 큰 형이 두 분 계신데 이 두 분의 직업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어, 주먹 세계에 살고 <laughs> 계신 분들이었어요. 근데 연, 연배가 하도 차이가 많이 나니까 뵌 적 없어요. 그냥 이런 형이 계시다는 것만 알아요. 나 오늘 수능 성적표 나왔는데 너무 우울하다. 저희 집 가서 술 한잔 같이 할래? 이렇게 했더니 그 친구가 그래 와. 근데 오늘 우리 집에 형 있어. 근데 잘 말해볼게. 어, 이런 거야. 아, 근데 뭐 다른 방에 있으면 되니까. 어, 친구랑 둘이 마시고 아니면 밖에 포장마차 나가서 마시든가. 어, 그래서 알았어 인사드리고 놀면 되지 라고 생각했어요. 근데 아까도 설명했지만 이 친구는 막둥이에요. 집안에서 귀한 존재예요. 근데 그때는 그 어른들의 심성을 잘 몰랐던 거지. 우리 집 귀한 막둥이 친구가 속상한 일을 당하고 어, 우리 집에 온다? 이 형님이 위로를 해줘야겠네. 어, 이, 이 구조를 내가 차마 예상, 예상을 못한 거야. 어, 난 그냥 이 친구랑 둘이서 놀 거라고 생각을 한 거지. 아무튼 이 친구 집에 갔어요. 근데 이 형님께서 직접 따라주시는 <laughs> 술잔을 받았습니다. 주먹이 이따만해. 어, 주먹이 이따만해. 성적표를 받았는데 너무 우울해서 그 좀 솔직히 많이 준비했는데 힘들다고 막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, 아, 막 공부 그런 거 어, 상관없다.
괜찮다. 어. 막 이러면서 이제 그분도 이제 흥분하신 거예요. 이런 이제 어르신들 특 기승전 본인 인생 얘기. 그러면서 이제 공부 필요 없어. 괜찮아. 나를 봐. 나 건달이요. 그래도 나 어? 행복하게 잘 살아. 어. 나도 대학을 간 적이 있었어. 근데 체육 전공이라서 그 선배들 그 부조리 때문에 못 견디고 선배들한테 반항 한번 하고 그리고 뛰쳐나와서 이제 조직 생활을 <laughs> 어, 시작하신 그런 분인 거죠. 그렇게 해서 대학을 뛰쳐나왔지만 상관없다. 괜찮다. 어, 건달인 나도 행복하게 <laughs> 잘 산다. 어, 이런 조언을 듣고 어, 생각해봐. 어, 언제 이 조폭 형님께서 나를 위로해 주시는 이런 경험을 내가 언제 해봐요. 정말 완벽하게 치유가 됐어요. 어, 이거는 곧 치유가 되었다. 어, 아, 내가 쓸데없는 걱정을 하고 있었구나. 세상은 넓고. 나는 진짜 수능을 망하면 인생이 망하는 것처럼 삼 년 동안 공부를 했는데, 사실 교실에서도 보잖아요. 솔직히 공부 전혀 안 하고 사는 친구들, 아니면 뭐 일찍부터 주먹세계의 꿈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도 그 당시에는 있고, 근데 그 친구들도 이렇게 행복하게 잘 사는구나. 어, 이거 수능 망했다고 이렇게 중요한 게 아니구나. 이런 귀한 경험을 했습니다. 정말 감사한 분이에요. 자, 아무튼 이게 치유가 됐어요. 치유가 되면 뭐해? 성적은 안 바뀝니다. 그러면은 이제 대학은 어떻게 갈 거냐? 몰라요. 어, 그냥 놀았어요. 수능 끝났으니까 좀 놀아야지. 탱자탱자. 어. 놀고 있던 그, 그 어느 날 컴퓨터 하다가 이제 뒤가 따끔한 때가 있죠. 아빠가 이제 묵직한 질문을 한 말씀 던지십니다. 너 대학 어떻게 할 거니? 재수할 거니? 아, 그래갖고 저의 대답, 대학 어떻게 할 거니? 모르겠어요. 재수할 거니? 그건 못하겠어요. <laughs> 도저히 공부는 못하겠어요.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. 그래서 아빠가 나름대로 혼자서 알아보신 거예요. 진짜 어, 지금 네 성적이면은 전공법으로는 그, 아, 근데 저는 학벌주의 되게 싫어합니다. 배치표상 제 점수가 그랬던 거예요. 그 대구 가톨릭 대학교 역사교육과가 어, 너가 희망하는 역사교육과 중에서는 배치표상으로 맞다. 저는 항상 평소에 최소한 인서울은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받아들이기가 좀 힘들었던 거야, 그 당시로서. 그리고 대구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. 그 열아홉 살 나이에. 그러니까 아, 쉽지 않아요. 아, 아니면은 너는 그러면은 인서울을 쓸 거면 사범대는 포기해야 된다. 사학과, 국사학과. 그리고 가서 열심히 해갖고 교직이수를 하든가 대학원은 교육대학원을 가든가. 근데 가, 나, 다군 이게 세 개의 정시를 쓰는데 사범대 하나는 쓰자. 어, 어, 원래 하나는 떨어지게 쓰잖아. 상향을 쓰자, 상향. 근데 그러면은 인서울에 있는 사범대 중에 어디를 써야 되느냐를 아빠 혼자 다 분석을 해보신 거예요. 어, 그 당시 공팔 수능의 특징이 그 등급만 나온다 그랬잖아요. 결국 변별력을 가르기 위해서는 정시인데도 내신과 면접과 논술을 다 보는 학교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대부분 그랬어요. 그래서 그때 뉴스에서 뭐라고 표현했냐면 이거를 지옥의 트라이앵글.
그러니까 애들이 내신도 해야 되고 수능도 해야 되고 논술도 해야 된다. 이거 애들한테 왜 다 시키냐. 그래서 일 년 만에 폐지된 거예요. 근데 나는 이 중에서 우리 학교가 <laughs> 학력이 그렇게 서울 기준으로 높은 학교는 아니었기 때문에 내신은 좀 자신감이 있었어요. 그리고 심지어 좀 운이 좋았던 게 고일 때 내가 그 전교 한 이십 등 안팎으로 했어요. 십몇 등, 이십 등 요 정도 했는데 진짜 운이 좋은 게 나보다 내신 좋은 애들이 전부 다 이과 갔어. 그래갖고 순식간에 나는 그냥 이 학년이 됐을 뿐인데 문과 일, 이 등이 됩니다. 그래갖고 내신에서 엄청나게 이득을 많이 봤어요. 그다음에 어, 면접. 말은 좀 자신 있었어요. 어, 어렸을 때부터. 그 논술학원에서 면접도 같이 봐줬어요. 그때 논술학원 다녔는데, 근데 그때 논술학원 선생님이 아, 막 면접에 거의 표본처럼 막 선생님이 얘기를 했어요. 아, 면접은 이렇게 해야 된다고. 막 그래서 면접에 대해 자신감이 있었어. 그래서 아무튼 내신과 면접과 어쨌든 정시니까 수능이잖아요. 이렇게 보는 학교인데 되도록이면 여기가 크고 수능이 작은 학교를 가야 돼요. 근데 그런 와중에 또 뭘 알아보셨냐면은 표면적인 비율과 실질 반영률이라는 개념을 알아보신 거야. 이게 뭐냐면은 실질 반영률은 기본 점수가 몇 점인가. 어, 예를 들면 여기가 삼십 퍼센트고요. 수능이 칠십이야. 이런 학교가 있어. 근데 수능 점수 중에서 오십 점이 기본 점수야. 그리고 면접 점수는 십 점이 기본 점수야. 그러면은 면접에서 이십 점이 왔다 갔다. 그러니까 이쪽 분야에서 이십 점이 왔다 갔다. 그리고 이쪽 분야에서 이십 점이 왔다 갔다. 그러면은 사실상 실질적으로 바뀔 수 있는 점수는 오 대 오잖아요. 이걸 알아보신 거야. 그래갖고 실질 반영률이 오 대 오 정도 되는 인서울 역사교육과가 있다. 갑자기 이 얘기를 듣는데 갑자기 머릿속에서 빛이 한 줄기 들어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야. 와, 그래? 어, 이러면 해볼 만한데? 내가 망한 수능이 오십 퍼센트로 줄어든다고? 내가 자신 있는 내신이랑 면접이 오십 퍼센트로 늘어난다고? 하면서 아무튼 어디서 알아보신 건지 몰라도 어, 저 돈을 주고 상담을 보셨을까? 아무튼 이걸 알아보셔가지고 나군에 쓴 데가 이제 합격을 했어요. 어, 그래서 지금 역사교사하고 그렇게 살고 있는 거죠. 힘들었다, 힘들었어. 그래, 아무튼 저도 이 정도 공부하는 학생이었는데 이 정도급 공부하는 학생 따위가 자의식 과잉이 있었다. 학교 선생님 막 평가질하고 어, 이런 짓들을 했다. 근데 지금은 내가 평가받는다. 애기들이 평가가 나쁜 것 같지 않은데 어, 대부분의 평가, 한 구십 퍼센트의 평가는 무엇이냐? 무관심. <laughs> 뭐 이런 정도, 어, 평가를 받으며 살고 있습니다. 어.